으랏차차 원동기! 네, 안녕하십니까. 으랏차차 원동기 BMW 코오롱모터스 원동엽 대리입니다. 오늘은 크게 좀 가볍게 좀 가벼운 영상 하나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늘 이제 비가 많이 오는데 분당에서 이제 뭐 드라이브 하면서 드라이브 하기 좋은 코스를 좀 소개해 드릴까 하면서 같이 드라이브를 할 차량은 X7 40i입니다. 그래서 이 X7 40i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최대한 간접적으로 이 차량을 느낄 수 있도록 오늘 그냥 영상이랑 뭐 ASMR 뭐 이 정도 가벼운 느낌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각도도, 화면의 각도도 저희 실내랑 좀 바깥의 배경이 좀 보일 만한 위치에 좀 올려놨고요. 편하게 재밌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X7 40i에서 중에서도 DP라는 모델이고요. 6인승 모델입니다. 제가 이제 이전에 시승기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차량인데, 네, 동일하게 실내는 이제 타르투프 시트 동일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이제 판교에서 저희 서판교 운중동 쪽으로 가고 있는데, 빗길에서 이 차량이 얼마나 뭐 안정감이 있고 그 다음에 얼마나 편한지 좀 직간접적으로 좀 느낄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X7은 뭐 고속주행 보다는 이렇게 그냥 시내에서 편하게 타기에는 정말 좋은 차량인 것 같아요. 여기 분당이 이 맨홀이 파져 있는 데가 되게 많거든요. 제 차량으로 거기를 지나갈 때는 허리를 좀 부러지는 경험을 하는데, 일단은 X7 같은 경우는 다른 라인업에 대비해서 조금 더 소프트하게 세팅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에어쇼버가 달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냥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시야가 높다 보니까 사실 시내에서 사고도 많이 일어나잖아요. 뭐 안 보여서 사고 나는 경우도 있고, 뭐 오히려 고속도로보다 시내에서 이제 짜잘짜잘하게 사고가 많은데, 이제 좀 시야가 높다 보니까 그런 거를 좀 미리미리 좀 미리 볼 수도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시야가 낮아서 있는 답답함이 없기 때문에 그 점도 굉장히 좋고요. 뭐 인테리어는 뭐 지금 BMW 최신 디자인을 적용했기 때문에 전혀 부족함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뭐 계기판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넓고요. 12.3인치, 12.3인치. 그 다음에 지금 이 화면에서 보일지 모르겠지만 카플레이를 연동을 하면은 이 중앙에 계기판 컨텐츠 설정을 해가지고 티맵을 이 내 시선 바로 밑에다가도 띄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은 정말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정차할 때도 이지감 없이 stop and go가 발동이 돼서 굉장히 좋습니다. 핸들도 뭐 다른 BMW 생각하면 너무 손쉽게 잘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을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분당에 있잖아요. 생각보다 이 분당에 거주하시는 여성분들 제 고객이 많아요. 요 X7 구매하셨던 분들 중에서. 그러니까 은근히 남자분들 뿐만 아니라 여자분들도 X7을 많이 선호하는데, 그 이유는 생각보다 이 디자인을 여성분들이 좀 선호하기도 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승차감이 좀 편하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시승을 좀 시켜드리면 되게 좋아하세요. 원래 BM 하면은 굉장히 이제 하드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X7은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당연히 이 마이크 유입은 안 되겠지만은 이 BMW 이 직렬 6기통 엔진은 진짜 진동이랑 소음이 정말 적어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 정숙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진짜 저는 520D 타다가 X7을 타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차가 이게 눈만 높아져서 진짜 큰일이야. 괜히 1억 5천 하는 게 아닙니다. 그 돈값을 해요, 이 차량은. 보통 우리가 고속도로 주행보다 사실 시내 주행이 더 많으신 분들이 더 많거든요. 특히 이제 자녀가 있는 이제 여성분들, 그 다음에 이제 법인 대표님들, 남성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그 주행거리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시내에서 타기는 정말 웬만한 승용차보다 훨씬 더 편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X 시리즈들은 이제 xDrive가 기본이잖아요. 사실 이거는 해외 많은 영상들만 봐도 이 BMW 사륜 기술에 되게 유능함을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빗길에서도 이렇게 풀악셀을 밟아도 traction 잃지 않고 다 잡아주면서 가요. 그만큼 물론 비 올 때 이제 과속을 하면 안 되겠지만 나도 모르게 뭔가 귀신에 홀려서 이제 과속할 때가 있잖아요. 사람이 잠깐 넉 봐놓고 있으면 그럴 때도 이제 안전하고, 그 다음에 혹시 모를 차가 사고가 날 수도 있잖아요. 그때 이제 내가 미리 선제적으로 조치할 때 막 핸들을 확확 틀잖아요. 그때도 이 차량을 웬만큼 잘 잡아주니까 그래서 더 안전하기도 한 것 같아요. 네. 전혀 휠 슬립이 없습니다. 이렇게 잘 달리는 차량입니다.
으랏차차 원동기!
근데 보통 이 질문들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SUV들은 왜 다 xDrive 넣어주면서 승용차는 선택이거나 안 넣어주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일단 전반적으로 SUV 차량들은 뭔가 이제 레저랑 가까운 이미지가 있잖아요. 뭔가 물론 on-road 성향이긴 하지만 뭔가 이제 오프로드 느낌의 동네를 많이 갈 때도 있고, 그리고 뭔가 트레일러를 이제 연결해 가지고 어딘가 놀러 간다던가, 아무래도 그런 용도로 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모든 사양을 이제 사륜을 넣어서 들어오는 거고, 어쨌든 승용차 같은 경우는 물론 사륜이 traction 이제 컨트롤하기는 더 좋지만 보통 대다수가 후륜을 좀 선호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승차감에 좀 미세한 좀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확실히 코너를 돌아 나갈 때 후륜이 더 재밌기 때문에, 이 BMW는 이제 매니아층적인 성향들이 강하기 때문에 후륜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SUV랑 좀 세단이랑 xDrive 이 들어오는 수요량이 좀 다르게 들어오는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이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처럼 이런 좁은 공간에서 반대 차선으로 이제 빠져나갈 때 제가 X7을 타고 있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이제 확실히 차가 큰 것 치고는 차선 변경이나 뭐 유턴하거나 이런 게 굉장히 짧고요. 이제 그 이유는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겠지만은 이게 integral steering wheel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제 뒷바퀴, 이제 조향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차선을 이렇게 넘어가거나 이렇게 바꿀 때도, 휙 바꿀 때도 약간 직각으로 삑삑 바꾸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웨이브 하면서 가는 느낌이에요. 뱀처럼. 그 느낌도 정말 너무 좋고요. 그런 느낌이 또 뭔가 되게 밀착해서 가는 느낌이라서 이제 안정감을 또 들게 하는 느낌도 있고, 좀 이제 차 많고 복잡한 지역 갈 때 좀 부담이 덜 합니다. 아무래도 비 올 때 가끔씩 이게 멍 때리면서 혼자 드라이빙 하면은, 네, 좋습니다. 비멍.
으랏차차 원동기!
여러분 X7으로 비오는 와인딩 해보셨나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아주 스릴 있게. 자, X7으로도 이제 winding이 가능하고요. 일단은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변경하겠습니다. 비 오니까 제가 알아서 안전에 유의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시거나 뭐 우려의 표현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도 제 생명 소중합니다. 네, 저도 잘 알고요. 남한테 민폐 끼치기도 싫고요. 한번 밟아볼까요? 차들이 있네. 네, 여기까지만 맛보고요. 천천히 이제 보시면서 맛있는 밥 먹고, 네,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렇게 간접 체험 하시면서 아, 뭔가 이런 부분들이 더 표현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신 분들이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댓글이나 의견 남겨주시면은 제가 참고해서 빨리빨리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저 욕하시는 분들보다 따끔한 조언 제대로 해주시는 분들이 더 좋습니다. 이쪽 분당 사시는 분들 운중동 자주 안 와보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던데 가끔씩 한 번씩 가족분들이랑 한번 오세요. 너무 넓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차 좋아하시는 분들도 보기도 되게 코스가 또 이쁘고요. 제가 한 번 더 차가 없어가지고 한 번 더 밟아봤는데, 진짜 아무리 얘가 부드럽고 뭐 한다고 하더라도 태생이 BMW인 거는 확실하다는 거 오늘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아니 분명히 얘가 되게 소프트한 애거든요. 그리고 방금은 제가 귀찮아서 스포츠 모드를 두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롤링이 거의 없어요. 좌우로 막 축축축 한다거나 이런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엑셀 response 너무 좋고요. 브레이킹 너무 좋고, 심지어 지금 비 오는 날인데 traction 하나도 다 놓치지 않고 다 잡아줍니다. 네. 이래서 사륜사륜 하나봐요. 사실 380마력이 사륜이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사실 어느 정도 제어가 가능한 영역에 있는 마력인데, 사륜까지 있으니까 그냥 뭐 내가 굳이 DSC를 끄지 않는 이상은 뭐 모든 자세 다 완벽하게 잡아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레인지로버를 이렇게 타면은 이미 저기 어디 도랑에 꼬라 박혔지. 근데 그 도랑에서 또 이제 올라서 나오지, 그 차는. 빠르게 유턴? 개미쳤다. 아니 얘가 직진에서의 댐핑은 되게 소프트하게 해놨는데 이 롤 억제는 엄청 다 잡아놨네. 그냥 직진만 편하게 해놨네. 그래서 더 좋네 이게 진짜. 괜히 GLS 보러 가셨다가 X7으로 보러 오신 분들이 많은 이유가 다 여기 있었네요. 그러니까 X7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만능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패밀리카 될 정도로 당연히 너무나 충분한 공간을 갖고 있는 차기도 하고, 뭐 엔진 힘이 전혀 딸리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보셨던 것처럼 분명히 소프트한 차량이고 조금 가족 중심적 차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달릴 때는 다 달려줍니다. 거의 뭐 완벽한 아빠 같은 느낌이랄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좀 이 차량을 보시는 분들께 많이 참고가 됐을지 모르겠지만은 직접 타보시는 게 가장 좋은 경험일 것 같아요. 너무 편하고 너무 좋은 차니까 나와 가족 둘 다 위해서 살 수 있는 차기 때문에 저는 정말 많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다른 와인딩 하는 장소에서 여러분들 좀 다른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